여러분, 혹시 요즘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거나 위기의 순간에 기적처럼 일이 풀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건 정말 나 혼자 힘만으로는 아니었는데 혹시 조상님이 도와주신 걸까? 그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는 세계에서도 분명한 에너지와 흐름은 존재합니다. 특히 조상운, 즉 조상님들의 은혜와 보호는 때로 우리 삶에 강력한 작용을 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기적 같은 길을 열어주기도 하죠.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2025년 8월 조상운이 강해지는 시기인 이유. 우선 운세 흐름을 간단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2025년 8월은 갑신월로 하늘의 기운인 천간은 갑목, 땅의 기운인 지지는 신금입니다. 목나무의 기운과 금쇠의 기운이 공존하는 이 시기는 단순한 충돌의 의미를 넘어서 과거로부터의 인연과 숙명, 조상과의 영적인 연결이 강해지는 시점으로 여겨집니다. 신금은 조상, 귀인, 인연, 보호자 혹은 영적인 힘을 상징하는 기운을 담고 있고, 여기에 갑목의 생명력이 더해지면 과거의 음덕이 현실 세계로 드러나는 시간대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시기에는 조상의 음덕, 즉 보이지 않는 손길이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갑신월의 흐름 속에서 유독 조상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는 과연 어떤 띠일까요? 1위 소띠. 2025년 8월 가장 눈에 띄게 조상운이 작용하는 띠는 바로 소띠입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인내심이 강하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성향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이 즉각적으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죠. 오히려 오랜 시간 기다림 끝에 성취를 이루는 띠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갑신월의 신금은 소띠와 지지상 반합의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즉, 흐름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밖으로 드러나지 않던 음덕이 현실적인 도움으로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의 소띠는 단순한 운 좋은 흐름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공덕, 조상의 기운, 선한 마음의 누적이 외부의 힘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직장운에서는 갑작스럽게 인정받는 기회가 생길 수 있고 시험이나 자격증, 중요한 인터뷰에서도 예상 외의 귀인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운, 재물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답답하게 정체되어 있던 금전 문제가 마치 누군가가 문을 열어준 듯 풀릴 수 있죠. 특히 조상의 묘를 잘 돌보거나 제사를 소홀히 하지 않았던 소띠라면 그 기운은 더욱 강하게 들어옵니다.
가끔은 평소 안 하던 꿈에서 돌아가신 조부모님이나 친척을 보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이는 분명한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꼭 조용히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신기하게도 더 많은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2위 용띠. 두 번째로 조상운이 강력하게 작용하는 띠는 용띠입니다. 용은 본래 하늘의 권위와 명예를 상징하는 존재로 가문과 조상, 전통, 뿌리의 에너지를 깊게 간직한 띠이기도 합니다. 이런 용띠에게 갑신월은 과거의 명예를 회복하고 가문의 기운을 되찾는 달로 작용합니다. 특히 이번 2025년 8월의 흐름은 사회적 명예 회복, 억울한 일의 해소, 신뢰 회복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용띠에게 강하게 작용합니다. 과거의 오해가 풀리거나 잘못된 평가로 인해 묻혀있던 능력이 드러나고 주변에서 당신을 다시 보게 됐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한 실력 때문이 아니라 조상의 덕으로 열리는 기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 최근에 중요한 제사를 지냈거나 묘소를 이전하거나 돌본 일이 있었다면 그때의 정성이 지금의 행운으로 돌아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용띠는 조상님이 등 뒤에서 밀어주는 듯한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힘들 때일수록 어떻게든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실제로 그렇게 흐르는 일이 많죠. 중요한 계약, 발표, 승진, 도전이 있다면 이달을 놓치지 마세요. 조상님의 은혜가 크게 작용할 시기이므로 마음속으로 감사하는 의식을 꾸준히 가져가신다면 더 큰 결실이 따를 것입니다. 3위 돼지띠. 마지막으로 소개할 띠는 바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복이 많고 대인관계에서 좋은 인연을 맺는 경우가 많은 띠이지만 그 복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복일 가능성이 큽니다. 즉, 선대의 음덕이 크고 후손에게 물려준 에너지가 깊이 작용하는 구조죠. 2025년 8월 돼지띠는 위기의 순간에 기적처럼 일어나는 조상의 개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인간관계, 금전 문제, 건강 문제 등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상황이 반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누군가가 먼저 다가와 문제를 해결해준다거나 갑자기 과거의 지인이 연락을 해와 귀한 정보를 제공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직장이나 사업에서 막혀있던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흐름도 감지됩니다. 이런 흐름은 돼지띠가 평소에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살아왔을 때 더욱 강하게 작용합니다. 만약 최근 꿈에 돌아가신 조상님이 나타나거나 갑작스레 제삿날이 떠올랐다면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돼지띠는 조상과 영적인 연결이 강한 띠이므로 이럴 땐 반드시 마음을 모아 감사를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돼지띠는 재물, 건강, 관계 등 삶의 여러 영역에서 숨통이 트이는 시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조상운, 음덕 이런 말들이 단순히 미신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주의 흐름과 기운을 분석해보면 분명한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이번 2025년 8월 갑신월, 소띠, 용띠, 돼지띠 여러분에게는 이 조상의 은혜가 보호와 도약이라는 형식으로 실현될 것입니다.